뭔가 허전했다 했더니 영상의 색감을 아직 넣지 못했는데요. 이제 조정 레이어로 이펙트를 넣는데요. 영상에 film look을 손쉽게 적용시킬 수 있는 디핸서라는 plugin이고, 이렇게 조정 레이어에 이렇게 적용을 시키면 색감이 뭔가 조금 애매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아직 세부적인 조정이 되지 않아서 그런데요. 그만큼 디핸서가 되게 다양한 값을 조정하면서 그 유저가 사용하는 사람이 원하는 film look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plugin인데요. 일단 input으로 들어가서 지금 기본으로 Rec 709로 지금 소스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소니 FX3 카메라로 촬영했기 때문에 Choose Camera를 선택을 해주시고 FX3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X3 여기 있죠. 이걸 딱 선택을 해주면 기본 correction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새벽에 이 파란 느낌이 잘 드러나는 상황이 됐고요. 여기서 바로 input 창을 저는 건드리지 않고요. 바로 필름으로 넘어갑니다. 필름으로 넘어가 보면 지금 선택되어 있는 게 코닥 비전 350D라는 film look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다양한 film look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이번에는 시네스틸 800T를 한번 선택을 해볼까 합니다. 조금 덜 이렇게 컨트라스트가 생긴 것 같은데요. 여기서 Push and Pull이 있는데 이건 어떤 것이냐면 필름의 과노출이나 그 노출이 덜 된 그런 상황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탭인데요. 값을 조정을 해보면 이렇게 값이 달라지면서 노출 정도를 조정해 줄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film developer를 보겠습니다. 자, 필름을 정했으니 이제 film developer를 보시면 contrast boost 값을 조정하는 탭이 있고, 그리고 gamma correction이라고 해서 네, 아마 이건 뭐 딱히 감마 값을 조정할 수 있는 것과 color separation은 컬러를 좀 구분 짓는, 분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는 딱히 지금 그렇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것이 안 보여. Color boost는 enable을 해주시면 컬러감이 좀 더 높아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적당히 color boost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40 정도 할까요? 네, film compression은 여기 이렇게 enable을 하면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약간 하이라이트 부분을 필름은 되게 부드럽게 표현을 해주는데요. 그걸 설정할 수 있는 창입니다. 그래서 enable을 하고 이제 값을 조정해 보면 이제 값이 올라갈수록 여기 하이라이트 부분이 이렇게 조금씩 좀 더 디테일이 살아난 걸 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으로 둡니다. 네, 딱히 건들지 않고 이렇게 활성화만 시키는 것도 되게 큰 효과를 주기 때문에 많이 건들진 않고요. 그리고 expand는 이게 이제 black point, white point 이렇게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켜져 있고요. 그 커브 값을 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White point 보시면 이렇게 값이 낮아질수록 이렇게 밝아지는 게 보이고, black point는 값이 올라갈수록 이렇게 그 커브가 S라인을 그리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데요. 살짝만 밝게 저는 90 정도로 맞춰주고, 프린트는 이제 현상과 관련된 그런 탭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preset을 디핸서에서 준비를 해줬는데, 저는 보통 이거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보이시는 이런 look이 달라지는데, 저는 보통 profile을 사용하지 않고 기본에 있는 linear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맨 마지막에 있는 코닥 Endura Glossy Paper라는 이런 걸 사용하는데, 이게 약간 좀 더 shadow 값을 좀 낮춰줘서 이런 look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도 노출 값이나 tone contrast, color density라고 해서 이제 색의 그런 밀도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원래 값이 0인데 저는 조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olor head라는 조정 탭이 있는데요. 여기는 제가 그렇게 많이 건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Shadow tone부터 해서 이렇게 조금씩 조절이 가능한데요. 딱히 건들지 않습니다. 왜냐면 기존의 film look들이 워낙 훌륭해서 저는 여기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고요. Film grain도 솔직히 저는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35mm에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250 또는 500 정도의 감도의 film grain 선택을 하는데, 제가 이 footage 자체가 좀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했기 때문에 노이즈가 좀 있어서, 그래서 그 노이즈를 극대화시킬 수 있게 500으로 가겠습니다. 특히나 film grain 같은 경우는 custom으로 해서 입맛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조정하시면서 원하는 그런 grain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separation 같은 경우는 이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에 이렇게 불그스름한 빛이 나는 그런 효과인데요. 제가 아까 처음에 선택했던 시네스틸이란 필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보통 어두운 데서 조명을 찍었을 때 보이는 건데 이게 어떻게 티가 날까요? 여기서는 그렇게 효과가 없을 것 값을 이렇게 키워주면 이렇게 그 값이 이제 이런 효과가 보이는데 저는 딱히 사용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어울리는 그런 footage가 있는데 지금 제가 선택한 footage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bloom 효과는 이게 흔히 말하는 포샷이라고 해야 되나요? Diffusion 그런 효과를 보여주는데요. 켜면 이렇게 달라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뿌옇게 되는 효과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 film damage와 vignette 효과는, film damage는 이게 어떤 거냐면 영상을 이제 플레이 하다 보면 이런 필름에 끼는 그런 먼지나 필름의 스크래치 같은 걸 표현해주는 8mm는 확실히 잘 보이고 35mm 정도 되면 엄청 그렇게 티는 안 나요. 근데 살짝살짝 보이는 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용을 많이 하지 않는데 이 영상에서는 한번 써볼까요? 16mm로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ignette는 enable 시키고 주변 광량을 조절해서 그 주피사체를 강조하는 역할을 하거나 밝게 함으로써 또 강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런 효과를 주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vignette 효과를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film breath나 gate weave 같은 효과는 예전에 그 필름으로 트는 그 film breath 같은 경우는 노출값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시죠? 이런 효과를 주는 거고, 그리고 gate weave 같은 경우는 이제 enable을 해보면 이제 약간씩 확대가 되면서 그 영상이 약간씩 흔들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막 이렇게 흔들리죠. 이게 예전에 그 영사기로 영상을 틀 때 그 필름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 흔들리는 그런 효과를 내는 것 같아요. 되게 아날로그한 느낌을 주면서 느낌이 좋은데 평소엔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번 영상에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좋은데요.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이렇게 했는데 어떠실까요? 이 값을 가지고 다른 영상들도 한번 적용을 해서 영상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어렵네요. 뭔가 설명을 하면서 하려다 보니까 부족한 점이 많은데 어찌됐든 한번 영상을 완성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